감사합니다. 7월에 수행법회 그리고 합동강회 참여 감사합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개도일선 성인님의 법요식 봉공 무사히 마치게 되어서 그리고 일주일 후, 그러니까 조금 이제 한번 이제 큰 행사가 있으면 좀 이제 쉬어가는 그런 이제 느낌의 <laughs> 일요일 법회인데요. 지난주 일요일 날 좀 해가 뜨고 그 이후에 월요일부터 계속 비가 왔는데 지금도 비가 오죠. 비 피해가 많은 그 지역도 있습니다만 우리 신도분들 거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비 피해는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또 뭔가 있으면 이렇게 알려주시면 서로 조행하고 하도록 할 테니까 무슨 좀 안 좋은 일이라도 서로 연락을 하면서 그렇게 신자 서로 간에 돕고 조행하고 이렇게 봉공을 하는 것이 이 신자 불립 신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합동강회 이제 신청사 본존님하고 존상님을 다 모시고 와서 첫 번째 맞이하는 합동강회인데요. 대단히 좀 이제 뭔가 설명드리는 것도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고 그래서 일단 오늘 한번 해보고 다음부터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뭔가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오늘 돌아가는 거를 보고 구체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오늘 맞이하는 합동 강회인데요. 그렇죠. 강회 날짜를 따로 나눠야 하나 하는 생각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법회에 참여했더니 강회였다. 이것도 좀 어려워. 어찌됐든 이 같이 하는 것을 좀 시간을 가지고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좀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좀 더 오늘은 이제 강해를 하시는 분들도 참여를 이제 못하신 분들도 많고 그렇습니다만, 그래서 오늘 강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법문에서도 같이 생각을 좀 하고, 우리 신도분들도 강회가 뭐냐 하는 것도 좀 우리가 지금까지 신청사에서 해온 강회, 매월 집에서 강회를 하시다가 이게 솔직히 이제 부담이 되기도 힘드는 부분도 있죠. 매월 <laughs> 한다는 게. 그래서 이제 합동으로 합시다 라고 해서 합동으로 하고 해왔는데, 과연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강회가 본문불립종에서 하고자 하는 강회와 정말 그 일치하고 있느냐, 또 우리 강회를 하는 신도분 한 분 한 분의 마음가짐은 얼마나 그 강회의 정신에 부합되어 있느냐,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봉공을 하는 게 좋은 것인가 하는 것도 좀 같이 오늘 법문에서 배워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교가를 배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홍통을 하는 봉공이라 함은 다른 것 없네. 강회에 참예하고 봉수하는 것이네. 홍통을 하는 봉공이라 함은 다른 것 없네. 강회에 참예하고 봉수하는 것이네. 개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이 교가는 개도 성인께서 타이틀, 주제를 다루셔서 일련대사의 제자 신도의 마음가짐이란 어떤 것이냐고 남이 묻는다면, 이렇게 주제를 다루셨습니다. 그러니까 일련성인의 제자 신자의 마음가짐이란 무엇입니까? 하고 남들이 물어오면 오늘의 교가 홍통을 하는 봉공이라 함은 다른 것이 아니고 강회에 참여하고 봉수하는 것이다. 이렇게 강회에 참여하고 봉수하는 것이 홍통봉공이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교가의 의미는 부처님과 조사님의 본의에 맞는 제목을 홍통하는 도량이 곧 강회석이라고 하신 교가입니다.
홍통을 하는 봉공이라 함은 다른 것 없네. 강회에 참예하고 봉수하는 것이네. 홍통이라고 하는 것은 법을 넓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법을 넓힌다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에게라도 법을 전해서 그 사람을 제목구창을 하는 신자로 만드는 것, 이것이 홍통이니까. 그러면 내가 강회에 참여를 하고 이렇게 강회 석주가 되어서 봉공을 하면 홍통을 했나? 홍통을 한 것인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만, 이제 실제로 그것은 또 아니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건 무슨 뜻이냐 하면, 강회에 참여를 하셔서 법문을 들으시고 각자의 신심이 그런 남을 교화하려는 마음, 보살이 되려고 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여러분 집에 가셔서 가족에게 법문을 전해서 법등상속을 하고, 남에게도 법문을 전해서 남도 교화를 해서 신자를 만들고, 자, 그 시작이 강회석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작을 하기 위한 강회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그 강회석을, 강회 자리를 만드는 것이 홍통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실은 이 교가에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만, 강회에는 네 부류의 그 신자가 계신다. 이 자리에. 근데 여기에는 이제 발기중이라 강회 석주. 오늘은 석주가 합동 강회니까 석주가 각자 다 석주인. 내가 강회 저 명단 내신 분은 석주가 다, 그래서 합동 강회인 거죠. 원래는 이 강회 석, 이제 자기 내 집에서 하면 이제 그 집의 주인이, 호스트가 이제 강회 석주인 것이고, 그 다음에 강회를 하는 데는 이 석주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이제 서포트하는, 도와주는 분들이 계시죠. 이제 그게 주로 이제 역원분들, 임원분들이 이 접수도 하고, 뭐 이제 명단 접수도 하고, 이렇게 그러한 강회를 하실 수 있도록, 또 신도분들이 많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권유도 하고 그러한 이제 석주를 돕는 신자, 역원, 이것을 이제 영향중이라고, 단기중 참여하는 신자, 이렇게 이제 강회를 구성하는 요소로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이제 결연중, 그래서 강회석에는 신자가 아닌, 뭐 이제 오늘 강의하는데 같이 참여해 봅시다. 정식 신자가 아닌 그러한 일반 사람들도 같이 이렇게 섞여서 법문을 들으시는, 청법 법문을 들으시는 네 가지의 구성 요소, 구성하는 신자가 네 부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 이거는 뭐 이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만, 그래서 개도성인은 이 강회를 어떻게 이제 설명하고 계시냐 하면, 법석을 준비하고, 법석이라는 강회 석주가 되는 것, 강회 석주가 되는 것, 법석을 준비하고 신자에게 참예를 권해서 법문의 도리를 펴고 공양을 하여 미래의 복덕을 지으려는 것이 석주의 마음이다. 제가 글을 잘못 썼습니다만, 그러니까 강회 석주는 우리 집을, 그러니까 강회석을 세워서 그리고 법문을 듣게 해드리고 또 오신 분에게 공양을 베풀어서 미래 복과 덕을 쌓으려고 하는 것이 석주의 마음이다. 석주는 그러한 마음으로 강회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강회석을 세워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예한 사람은 법문을 듣고 의심을 없애며 인과의 도리를 깨닫고 공양을 기쁘게 받아 문류의 번영과 법계 만령의 고통을 덜어주기를 기원한다. 제목을 함께 부르며 석주와 참예자 모두 큰 공덕을 성취하는 것이 바로 강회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강회에 참여한 사람은 법문을 들어서 의심을 없애고 인과의 도리를 깨닫고 공양을 기쁘게 받아 문류의 번영, 종단의 번영, 조의 번영, 절의 번영을, 그리고 돌아가신 영가분들의 회향을 해드리기를 기원하는 것, 제목을 함께 부르면서 석주와 참예자 모두 큰 공덕을 성취하는 것이 바로 강회다라고 말씀을 하신 지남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회 석주가 되는 그 공덕이란 뭐냐? 강회를 하면 이렇게 큰 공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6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만, 강회를 해서 신자 간의 화합, 이체동심을 돈독히 하는 공덕을 쌓는다. 두 번째, 이거는 오늘의 교가에서 말씀하신 것인데요. 홍통의욕을 자꾸 고양시킨다 하는 것, 홍통의욕을 자꾸 크게 해주는 것, 그리고 참예자에게 법문 청문을, 법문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리는 것, 사은보사라고 해서 부모의 은혜, 중생의 은혜, 나라의 은혜, 부처님, 불법승 삼보의 은혜를 실천하는 것이 강회석이다. 보시행과 공양행을 실천하는 곳. 이 공덕으로 집안의 가내 안전, 무병장수의 공덕, 그리고 집안의 조상님 회향을 해드리는 공덕. 그러니까 강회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큰 공덕을 쌓는 것이다. 이제 학송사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 가택공양이라고 이러한 것을 이제 해서 요즘엔 그것을 강회라고 이렇게 이름, 제가 조금 뜻은 뭐 같은 것입니다만 이름이 좀 다르고, 그래도 우리가 이 강회 집에, 그래서 강회를 이제 각자 자기 집에서 하는 것이, 원래는 이제 강회는 집에서 신도분들이 이렇게 했죠. 근데 이것도 이제 막 일본에서도 절이 커지다 보면 그걸 이제 각 집을 몇천 호를 다 돌 수는 없으니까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조강회를 한다든가, 강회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이 강회 석주, 내가 우리 집에서 강회를 하는 그 공덕은 이렇게 크게 나누어서 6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합동 강회를 하다 보니까 신도분 중에는 집에서 강회를 하고 싶어요 하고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뭐 좀 더 강회를 이렇게 합동으로 하는 분들은 합동으로 하시고, 또 뭐 이번 달은 우리 집에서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분들은 또 그렇게 해도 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좀 형태 자체도 맞추어서 좀 유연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회는 홍통의 핵심 기반이다. 이렇게 개도성인은 홍통이란 신심을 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 그래서 우리 신도분들이 지난주부터 우리가 간부회의에서도 홍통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이제 하고, 홍통을 위해서 이것도 합시다 저것도 합시다 막 이러한 말씀도 나오고 있어서 대단히 고무적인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홍통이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개도성인은 신심을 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 올바른 신심, 내가 현증이익을 받는 신심 방법을 가르치는 것, 그것은 어디서 가르치느냐? 이렇게 강회석에서, 또 강회석뿐만 아니라 절에 법회에 참여하셔서도 법문을 듣고 신심하는 방법, 현증이익 받는 방법을, 내가 죄장소멸하고 공덕을 쌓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강회석입니다. 라고 하는 것. 신심을 배우고 실천하는 도량. 그래서 내 집에서 강회를 하는 그 공덕은, 오늘은 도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절을 말하는 거죠. 신심을 하는, 수행을 하는 그 장소를 도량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내 집에서 내 집을 오늘 이제 절로 하는, 도량으로 만드는 그 공덕을 쌓는 것이 강회석이다 라고 하는 것. 또는 다른 말로는 이 강회를 보살을 기르는 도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강회는 범부가 보살이 되는 연습을 하는 곳. 그래서 우리가 신심을 하면서 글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몇십 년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이게 몇십 년 동안 보살이 되는 수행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얼마나 보살이 되었느냐. 신심을 하는 공덕이 글쎄요, 내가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뭐 그런 물질적인 게 그게 풍요로워지고 명예가 올라가고 막 이러한 것이 보살이냐 하면 우리가 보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남을 위해서 도와주는 그러한 일년성인과 같은 그러한 마음으로 남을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보살이죠. 오랫동안 절에 다녀서 오랫동안 봉공해서 강회 봉공 열심히 봉공했습니다. 근데 내가 얼마나 보살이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뭐가 신심을 해온 공덕이냐. 내가 더 신심을 오랫동안 해서 나의 뭐 욕심을, 내 욕심을 만족하기 위한 그러한 그게 과연 불도 수행이라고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하면서 막 절도 그렇고 집에서 강회를 하신다, 또 절에서 집에서 강회가 어려워서 절에서 강회를 한다 하는 것도 다 내가 보살이 되는 그러한 연습을 하는 곳, 도량이다. 조금 막 오늘 강회를 개도성인은 어떻게 설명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을 자꾸 말씀드리기 위해서 좀 길어졌습니다만, 이런 개도성인 지남이 많이 나왔습니다만, 그래서 강회를 단지 집안의 기도라고 여기는 것은 수타의 또다. 좀 어려운 말입니다만, 수타의라고 하는 것은 이 수자의라고 하는 말이 있어서 자의라는 것은 스스로의 마음이라는, 즉 자는 부처님의 자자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마음, 부처님의 마음에 따르는 것을 수자의라고 하고, 부처님의 마음과 맞지 않는 것을 수타의라고 하는데, 좀 저기 교학 용어, 신심 용어. 그러니까 강회는 우리 집안의 조상님 회향하고 조상 우리 가족의 안전을 기원하는 그런 기도를 위한 것이 강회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부처님의 뜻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뭐 그것도 있지만 그게 목적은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강회는 홍통의 도량이다. 그 공덕으로서 내 집안의 가족의 안원, 조상님의 회향이 되는 것이다 라고는 이제 본말이 전도됐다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만, 그러니까 본은 뭐냐? 본은 홍통이고 그 여경의 공덕으로서 내 집안에 안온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진정한 강회의 공덕은 광대무변하다. 남에게 법문을 들려주는 것, 이 모든 것이 홍통을 위한 봉공이니 이 공덕을 바탕으로 가내 안전, 조상과 법계의 회향 등 대공덕을 얻게 된다. 불립종은 마음보다 사상을 중시함으로 마음속에서 기쁘게 봉공하는 이의 복은 헤아릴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진정한 강회의 공덕은 광대무변한 것입니다. 홍통을 남에게 법문을 들려주는 것, 이 모든 것이 홍통을 위한 봉공이니까 이 공덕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이게 내 우리 집의 가내 안전, 조상과 법계 회향 등 대공덕을 얻게 되는 것이다. 불립종은 마음보다 사상이라는 것은 실제의 모습으로 나타내는 것을 사상이라고, 이데올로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보다가는 모습으로, 실제의 모습으로 나타내서 하는 것, 이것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기쁘게 봉공하는 이의 복. 그러니까 우리가 타성에 젖어서 어쩔 수 없이 남의 안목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가 정말 기쁘게 기쁜 마음으로 봉공하는 사람의 그 복은 헤아릴 수가 없는 것이니까 우리가 기쁘게 봉공합시다. 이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의 법문입니다. 강회에 대해서 말씀을 개도성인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전해드렸습니다만, 그죠? 좀 더 우리가 여러 방면에서 좀 각도에서 생각을 해가지고 정말 강회가 홍통의 도량이 될 수 있도록, 또 봉공하시는 분들이 많은 공덕을 쌓으실 수 있도록 그러한 강회가 되고, 좀 더 이제 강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 불립종의 모든 절은 다 강회를 하니까 뭐 일요일 같은 날은 보통 교무 한 사람이 강회를 3석 정도. 제가 일본에 있을 때도 기본이 뭐 3석 일요일 날은 그렇게 이제 본 강회가 이루어지니까 하루에 특히 일요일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있는 절들이 강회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몇천 석, 몇만 석씩 강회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강회를 통해서 이제 홍통을 해가는 것, 이것이 이제 본문불입종의 홍통 방식, 강회라고 하는 것입니다만, 이제 우리는 또 두 절이 합쳐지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신청사도 각자 해오다가 또 합동으로 해온 게 이제 몇 년 또 됐죠. 이러다 보니까 지금 합쳐진 이 시점에서 뭔가 좀 더 강회를 다시 한번 원점에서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신도분들이 공덕을 많이 쌓고 또 기쁘게 봉공하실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서 또 여러분들의 의견도 같이 수렴을 해서 정립을 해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디 강회가 홍통을 하는, 그리고 우리 신도분들이 홍통을 하는 그러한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이것이 기본이다라고 하는 것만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가에 홍통을 하는 봉공이라 함은 다른 것 없네. 강회에 참예하고 봉수하는 것이네. 보문 팔품 소현상행 소연본이나 하중에 나음요 호랭계교 나음요 호랭계교 나음 호랭계교 나음요 호랭계교.